안녕하세요, isabu입니다. 자, 요즘 며칠 어, 장마 기간처럼 어, 비가 이렇게 자주 오고 있는데, 어, 비가 자주 오는 걸 예방을 하기 위해서 일단 두둑을 엄청 크게 만들, 높고 넓게 만들어 놨는데 아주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자, 매일 고추밭에 와서 이제 예찰을 하고 있는데, 고추 상태를 지금 항상 뭐 누구나 다 항상 보겠지요. 예. 그 보고 이제 진찰을 하고 이제 예방을 예방 차원에서 이제 약을 할 것인지 아니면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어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시기에는 어 비료를 한번 주고 싶은데, 어 비료를 한번 주고 싶은데 이 땅이 워낙 이게 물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 빨리 천천히 흡수를 해야 되는데 빨리 흡수가 돼버리면 한 번에 얘, 얘네들이 이제 어, 탈을 입더라고요. 어, 예전에 제 경험으로 비료를 줬는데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 그때 한 번에 흡수되는 바람에 이제 노랗게 떠버리는 그런 현상이 있어가지고 그때 한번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비료, 웃거름 비료를 주는 거에 이제 좀 비가 안 오고 어느 정도 땅이 말라갈 때쯤, 어, 그래도 수분은 어느 정도 있을 때쯤에 봐가지고 판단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쯤이면은 고추가 많이 열 때죠. 그래서 이제 고추가 열려면 이제 꽃이 피게 되면은 고추 꽃 안에 어, 총채벌레가 있는지 그걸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다 확인을 못하기 때문에 어, 중간중간 가가지고 이제 총채벌레가 얼마만큼 분포가 돼 있는지 이제 파악을 하려고 드문드문 꽃이 핀 곳을 찾아다니면서 한번 예찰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곁순도, 곁순 부위에도 아직 어, 진딧물은 아직 없어 보이네요.
지금 이, 이쪽에 있는 밭은 이제 엽면 시비로, 엽면 시비로 이제 영양 보충을 한번 해주고, 이제 땅이 좀 물기가 좀 빠지면 그때 비료를 투입할 예정입니다. 지금 라디오를 켜놨는데, 라디오 켜놓은 이유는 저 위쪽 밭에 멧돼지가 오기 때문에 그걸 예방 차원에서 틀어놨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풀이 나 있는 건 이제 뽑아주면은 물기가 있을 때 뽑으면 좀 수월, 수월해요. 말랐을 때 뽑으려고 하면 좀 힘들고, 이게 보일 때마다 이렇게 뽑아주고 있습니다. 또 뒷면을 자세히 봐가지고 또 응애나 이런 게 있나 그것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지가, 분지수에서 제대로 이게 착과가 되는지 그것도 한번 보고 있고요. 지금, 지금 분지마다 착과는 잘 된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다 착과가 됐습니다. 장마철, 장마철 이렇게 땅이 이렇게 질퍽질퍽 해가지고 비료를 주는 거는 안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어우, 푹푹 빠지네.
자, 이렇게 이제 고추밭 관리를 어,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고추밭 제초 작업도 그 시기를 적기를 잘 맞춘 것 같아요. 제가 네. 비가 오기 전에 제초 작업을 완료를 해놔가지고 이게 장마 때 이렇게 웃자람이 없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이제 고추 이게 끈을 이렇게 중간중간 묶어줘야 되는데 되도록이면 예, 천천히 해주려고 합니다. 이제 곁순을 이게 제거를 하다 보면은 위에가 너무 무겁기 때문에 자꾸 왔다 갔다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곁순을 지금 키우는 이유도 예, 무게 밸런스 중심을 맞추기 위해서 키우는 목적도 있지만은 이제 다분지 역할을 하게끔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위에서 다분지 하는 것과 예, 밑에서부터 다분지 하는 것과 어, 그렇게 수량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대신에 영양은 충분하게 예, 공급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자, 고추는, 고추밭은 이렇게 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에도 또 다른, 어, 다른 정보나 있으면은 이렇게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